오늘 드디어 마감이라서 평일에 정시 퇴근을 하고 편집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내일도 바꿔야 돼요. 네. 황순영.
A few moments later.
진짜 인생 잘 살았나봐요. 언오드 호프 그냥 사달라고만 했는데 친구들이 지금 회사 밑에 가지고 왔다고 해가지고 나왔습니다. 내 거야?
버스킹 화이팅!
대박!
내 거랑 같이 있어요.
뜯자 뜯자. 요 안에 가자. 밖에서 뜯을 데 없으니까.
여기 니네 사냐? 오!
나만 들어갈 수 있지.
등산화가 없어서 등산화 못 사죠?
창균이 생각? 얘 몇 군데 갔어?
나 맨날 가는 곳. 한 군데. 나 맨날 가는 곳.
근데 컵이 왜 이렇게, 아,
저번에 했던 거. 자, 오늘의 메인 이벤트. 근데 이걸 사러 가니까 이거 그냥 파우치.
그거 뭔데? 미친 거 아니야? 얘 나 줄 거야? 나 줘.
너 주려고 갖고 왔어.
<laughs> 대박. 라마마마마마. 호랑이 풍경이다. 진짜 울 것 같아.
됐네.
일하다가 내가 이런 복을 받을 줄 누가 알았겠.
라우나 이거
민혁이? 아예 안 바뀐 거야? 아예 바뀐 건 아니야?
아예 바뀐 건 아니고.
아, 어. 내 회사 밑에서 이거 앨범 깡을 할 줄 누가 알았겠냐.
나 뭐 들어있는지.
쟤 내랑 잠만.
아무 근데 이게 얘 파는 버전이 아니라서 두 장이야?
두 장이야. 네, 더 이상 없습니다.
원호네?
이것도 랜덤인 것 같아.
이것도 랜덤이야. 원래.
한번 보고 가실게요.
나 민영이 갖고 싶어.
그를 가질 수 있을 것인가?
빨간 니트 기억이야.
이거 두 개 똑같은 버전이야?
아니, 다른 버전.
다른 버전이야? 오케이.
나 갈게.
그래.
하나, 둘, 셋.
뭐부터? 귀여워.
영원이 세트.
형 진짜 잘 나와.
오케이.
홀롤롤롤롤롤 호롤롤로 문화 말씀. 야, 축하한다, 야.
개쩐다. 와, 야.
아니, 얘가 보내준 사진이 진짜 많은 거야, 호프가. 그리고 웬일로 호프가 이렇게 많지 했는데 다 털어갔더라고.
자, 일단 이거부터.
네.
영원이 또 영원이? 이거는 딸기니.
이거 기현이야, 기현이.
기현이네?
기현이야.
자, 하나, 둘, 셋. 뭐야?
야.
대박.
야, 기현이랑 민혁이 나왔다고.
야, 나 얘네 유닛 카드가 아예 없어. 얘네 둘이 있는 유닛 카드.
야, 진짜 대박이다.
진짜 대박.
거의 뭐 최차의 수준이잖아. 최최의 수준.
뭐야?
와.
기현이다. 다 기현이 나와.
아, 나 진짜 배 아플 것 같은데?
나보고 고르라고.
나 못 뽑으면?
내 탓한다고.
배 아파, 씨.
이제 네 차례야.
괜찮아? 간다. 가보자고.
마지막 야근날.
아, 회사 사람이 자꾸만 쳐다보다.
아는 사람이야?
아는 사람. 아, 제발, 제발요.
이거 포토북 그거지?
하나, 둘, 셋.
조슈아.
조슈아! 조슈아 이거 알록달록한 빨간색 니트를 입고 있거든요? 예쁘죠?
몬드리안인가요?
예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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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아타.
이거 그냥 이걸 꺼내줄게.
네.
네 개나 있어.
이거 베렘 아닌 거부터 까볼게.
잘 안 보이네. 그래.
간다. 하나, 둘, 셋.
야, 나 언오드에 선포 안 나오는 거 알지? 나 이거 두 번째 옷이. 야, 수미가 고맙다, 고맙다. 야, 너희 진짜 내 진짜 이 노예 생활의 활력소. 진짜. 자, 간다.
오케이.
하나, 둘, 셋.
명호.
아, 나 진짜 도라이 될 것 같아. 최차에 나왔고요. 이거 심지어 없는 거임.
진짜? 대박.
나 이거 명호 있거든? 근데 이게 없는, 하필 없는 명호야.
없는 명호.
자, 다음. 하나, 둘, 셋.
다음. 내가 소름 돋아. 아, 지금 소름 돋아.
아, 진짜 돌겠다. 야, 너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어떻게.
야, 나 진짜 사달라고 하기 진짜 잘했다. 와.
그러니까.
사진 잘 보냈죠, 제가.
아니, 이거 보는 거야, 호프가 안 보였어. 근데 이거 보는 거 호프 딱 보이는 거야.
아, 진짜?
이상하게 보내고 싶더라고. 뭐 그런 거 안 보내는데.
<laughs> 간다.
간다?
누구든 좋아. 하나, 둘, 셋. 야, 개미쳤다 진짜 이거. 내 언어도 운 여기 다 쓴 듯. 호랑해.
대박. 어떡해? 두 명이 찾아왔어.
자, 다음.
다음! 일단 텐션 다 올라가지고.
야,
이제 뭐가 나와도 괜찮아.
그치, 그치.
중복? 웰컴. 중복 들어와 들어와. 내가 이런 텐션을 너한테 보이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 <laughs> 나 서로들 이해해 주렴. 아, 내가 야근하고 있는데 트위터로 막 순덕님 뭐 왜 요즘 영상 이렇게 안 올리세요? 어디 아프세요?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 제가 아직 회사라서 <laughs> 하니까 어디서 순덕님한테 감히 야근을 퇴근시키라고 회사에 말해주고 싶네요. 막 이러는 거야. 힘이 나더라고.
아, 과연.
자, 하나, 둘, 셋.
셋. 호시! 대박.
와, 소름. 진짜 방금 소름.
뭐야? 진짜 뭐지?
개소름.
와, 오늘 진짜 대박이다.
헐랭!
너무, 와.
신기방기 뿡뿡방기. Wow, wow, unbelievable, wow.
요게 베레모.
그래, 이거부터 간다. 하나, 둘, 셋. 개미쳤다, 근데 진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정말 좋은 날이야. 나 아름다운 밤이에요.
아름다운 밤이네요.
시상식 온 것 같은데 약간.
수상소감 아니야, 저 정도면?
어.
하나, 둘, 셋. 도케미 디케.
베레모가 아닌데 베레모 뭐가 모자를 쓰고 있어서 놀랬어.
<laughs> 베레모 아닌데 베레모인 척하는.
나.
자, 간다.
간다.
하나, 둘, 셋.
초록이야. 호시, 호시.
그렇게 안 나오다가 이렇게 같이 나와준다.
뭘 사도 팽제야.
하나만 샀어도 나왔던 거야.
그래도 두 장 사서 이거 호시 이거 두 개 나왔잖아. 이거 나 호시 세 장이잖아 지금. 이거 포토북까지 이거 난리 났잖아 지금. <laughs> 간다. 하나, 둘, 셋.
조슈아, 조슈아 나 포토 나왔잖아.
나 이거 있긴 있거든.
응.
그래도 좋아. 웰컴. 다 들어와.
웰컴.
일단 너무 좋고요. 아름다운 밤이고요. 이렇게 회사 밑에까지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내가 깜짝 선물이 있어.
어?
너의 곧 생일이기 때문에. 근데 오늘 텐션을 약간 올리기 위해서 이거 샀어. 약간 미리 생일 선물, 약간의 미리 생일 선물.
야, 근데 이거 뭐야? Other side? 야, 바로 가볼게.
아니, 우리가 찾아봤는데 그 검은색 호시가 좀 마음에 들더라고.
응. 가볼게요.
그거는 구성이 어떻게 되죠?
이거는 엽서 두 개랑 포카 하나가 들어있어요.
네.
이렇게 이렇게 열고 이렇게 열면 되거든요.
굉장히 복잡하네요.
아, 포토 버전부터 볼게.
잠깐만.
보컬 아니야?
뭐야? 아닌데?
어, 단체?
이거 뭐지? 민규도 있고 승관이도 있고 보컬도 있고.
우지도 있고 충철이도 있고.
야, 이거 옷이 진짜 개 예쁘거든?
그래, 이거 보고 우리가 이거 산 거야.
그치. 자, 간다. 일단 간다.
간다.
하나, 둘, 셋. 쭌디노, 쭌디노.
지금 디노.
일단 좋아, 일단 좋아.
나 디노 좋아해.
<laughs> TMI. TMI. 디노가 또 TMI의 남자거든.
나 나랑.
야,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 없거든.
아, 진짜?
누드 베이지에 핑크 머리 승관이 너무 예쁘고.
다행이다.
아무나 다 좋아. 근데 누가 어떤 건지도 잘 모르겠어서.
매워.
나 없어, 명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차예요. 감사합니다.
야, 너무 성공적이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야, 모아서 찍어봐봐.
너무 좋다.
얼마나 화려하겠어.
너무 좋다. 나 회사 사람들한테 앨범 깡하러 다녀온다고. <laughs> 잠깐 한 2, 30분 자리 비울 거라고. 대리님 세븐틴 노래 아는 거 있으세요? 없죠?
나이스! 너무 좋네.
<laughs> 열정.
아! 저 봐봐도 됩니까? 아, 여기도 그거네.
네네네.
근데 호시가 나온 거예요?
네.
대박.
대박이죠. 예쁘죠? 예쁘죠?
진짜 이거 무광도 예쁘다.
아, 여기 원우 나왔으면 그 새로운 신입분 드렸을 텐데 원우가 안 나왔어요.
아, 거기가 차이는 누구였대요?
원우가 최애라고 하셨거든요. 차이는 도겸이. 도겸이는 나왔는데 도겸이 이거 드리면 되겠다. 도겸이가 차이래요. 아, 여러분, 저 드디어 마감했습니다. 마감했어요. 좋겠죠? 내일은 하루 쉴 거예요. 아,